자, 두 가지 한 번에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직항력이고요. 이 수직항력이라는 힘은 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에 대한 반작용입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를 좀 사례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수평면에 물체를 놓는다면, 수평면 상에 물체가 이렇게 있다면 이 물체는 아래쪽 방향으로 중력이 이렇게 작용할 겁니다. 물체를 당기는 힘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사실 힘이 작용했을 때 이 물체는 아랫방향으로 움직임이 나타나야 됩니다. 운동 상태의 변화가 나타나야 되는데 문제는 이 면이 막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고 중력이 작용함에도 불구하고 얘는 정지 상태를 유지하겠죠. 정지. 자, 그렇게 되면 정지 상태를 유지한다 라고 했을 때 반드시 적용해야 될 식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바로 시그마 F는 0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뭔진 모르겠지만 아랫방향의 중력이 작용하는데 이 중력에 대해서 뭔진 모르겠지만 다른 힘 하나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힘을 우리는 수직항력이라고 부르고요. 자, 이때 물체가 면을 mg의 힘으로 누를 겁니다. Mg의 힘으로 누르게 되면 이 면이 물체 작용반작용에 따라서 이 크기의 힘을 바탕으로 물체가 면을 누른다라고 하면 그에 대항하는 반작용으로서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힘을 주겠죠. 그래서 이 힘을 우리는 수직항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항력은 기본적으로 수직항력은 중력을 가지고 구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중력이 사용된 이유는 이 중력의 크기가 면을 누르는 힘이기 때문에 중력을 이용한 겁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하나 더 볼 건데요. 자, 이번엔 경사면에 물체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경사면에 물체가 있다. 자, 그러면 역시 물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랫방향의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방향으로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경사면을 따라서 내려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 힘이 두 가지의 힘으로 쪼개지는 겁니다. 첫 번째는 경사면을 따라서 내려가려는 힘, 그리고 또 하나는 경사면을 누르는 힘, 이렇게 말이죠.
자, 그렇게 되면 이때 경사각, 수평면에 대한 경사각을 세타라고 하면 여기에 각이 세타가 될 거고요. 힘을 쪼개는 방식에 따라서 하나인 중력이 두 개의 힘으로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끄러지려는 힘 mg sin 세타, 그리고 면을 누르는 힘 mg 코사인 세타가 발생하는 것이죠. 자, 문제는 mg 코사인 세타의 힘이 물체 작용해서 물체를 이 아랫방향으로 끌어내리는데, 지금 면이 이 물체가 떨어지지 못하도록, 면을 뚫고 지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수직항력으로 받쳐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사각이 있는 경우에는 중력의 크기를 이용해서, 역시 면을 누르는 힘이 되겠죠? 면을 누르는 힘의 크기를 이용해서 수직항력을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인데요. 장력입니다. 이번에 다룰 힘은 장력인데, 장력은 줄을 통해서 전달되는 힘을 우리는 장력이라고 부르고요. 동일한 줄이라면, 그 물리에서는, 물리 문제에는 여러 가지 전제 조건들이 붙을 건데요. 뭐 우리 수준의 문제에서는 줄의 밀도나 아니면 줄의 질량 이런 것들을 깡그리 다 무시할 겁니다. 질량이 없는 줄로 생각을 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줄에서는 장력이 동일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물체 두 개를 이렇게 실로 연결할 겁니다. 그러면 이때 물체를 연결하고 있는 이 줄이 있겠죠? 그러면 지금 두 물체 사이를 하나의 줄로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작용하는 장력이나 여기에서 작용하는 장력이나 양쪽에서의 크기가 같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근데 만약 물체를 좀 추가하겠습니다. 물체가 두 개가 아니라 이렇게 세 개의 물체를 연결할 거예요. 세 개의 물체를 연결하고 나서 보니까 이 줄하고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은 다른 줄이죠. 다른 줄. 그렇기 때문에 각각에서 작용하는, 여기에서 작용하는 장력은 양쪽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작용하는 장력 역시 양쪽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자, 하지만 서로 다른 줄이기 때문에 1번 줄과 2번 줄이 다른 줄이기 때문에 두 개의 장력이 같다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문제가 더러워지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 바로 도르래 문제입니다. 도르래 문제. 도르래 문제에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건 바로 이 녀석을 무시하느냐 아니면 얘를 무시하지 않느냐, 이걸 따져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녀석을 무시하면 도르래가 없는 겁니다. 도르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양쪽의 줄, 이 줄과 이 줄은 A와 B를 연결하는 같은 줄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 줄이 같기 때문에 나타나는 일인데 여기에서의 장력과 이쪽에서의 장력을 같다라고 놓고 풀 수 있는 겁니다. 같은 줄이기 때문에. 자, 근데 도르래를 무시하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도르래라고 하는 녀석을 무시하지 않고 얘를 고려하겠다라고 하면 보통 관성 모멘트 I를 지닌 녀석으로 나타나게 될 건데요. 자, 그러면 분명 하나의 줄이지만 여기 도르래와 물체 A를 연결하는 이 줄과 도르래와 물체 B를 연결하는 이 줄은 이제 다른 줄이 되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 파란색 줄 내부에서 여기에서 작용하는 장력끼리는 서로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빨간색에서 나타나는 장력 역시 양쪽에서 동일합니다. 자, 근데 중간에 물체가 끼어 있는 문제죠? 그러다 보니 같은 줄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보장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도르래를 사이에 두고 양쪽에 줄이 있는데 이런 형태의 문제에서 양쪽의 장력 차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 보통 당황하는 이유는 우리가 푸는 모든 문제는 다 이렇게 도르래를 무시하고 푸는 겁니다. 근데 만약 장력의 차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아, 도르래를 생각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 이 장력의 차이를 구하라 이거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버리자. 이거 우리 수준으로 못 풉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수직항력과 장력 문제였습니다. 아, 근데 팁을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 팁. 문제에서 수직항력은 얼마냐 이렇게 주면 정말 친절한 문제입니다. 장력은 얼마냐라고 물으면 정말 친절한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풀 문제들은 그렇게 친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다 보니 수직항력을 측정하고 싶다 혹은 장력을 측정하고 싶다라고 할 때 수직항력은 얼마냐, 장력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묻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도구를 사용할 건데요. 수직항력을 물어보고 싶을 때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도구는 바로 체중계입니다. 체중계. 그래서 체중계의 눈금은 얼마를 가리키는가 이런 표시가 나오면 수직항력을 물어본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고요. 자, 또 하나 장력을 물어본다라고 하면 장력을 물어볼 때 많이 사용하는 것은 용수철 저울입니다. 그래서 수직항력을 측정하던 장력을 측정하던 각각 구하는 문제에서 용철 저울이 나온다, 체중계가 나온다, 이걸 바탕으로 체중계가 나오면 무조건 아, 수직항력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용철 저울이 나온다, 아, 이 문제는 장력을 구할 거야 라고 접근하시면 문제를 쉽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